원장님, 여기는 경기도 평택의 바람새 마을인데, 아 정말 이 가을바람이 이 코끝을 아 간지럽혀요.
네. 네. 가을바람이 가을비.
네,
가을은 남자의 계절 아닙니까?
그렇죠. 아 정말 저 넓은 들녘을 보세요.
<laughs>
아 정말 가을이 왔어요.
네, 추수의 계절이죠.
그렇죠. 아 진짜.
아, 네네네. 아유, 아유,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어.
아 근데 누구신데 <laughs> 저희를 이렇게
아,
<laughs>
맞이해 주시죠?
저는 바람새 마을 위원장 김경란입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바람새 마을 위원장님이시구나.
아, 예.
아 반갑습니다.
아, 저도 좀 아세요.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아 반갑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laughs> 예.
아 근데 이 마을 이름이 바람새 마을, 바람새 마을 너무 예뻐요.
예. 아, 이름 예쁘죠?
예, 어떻게 해서 바람새 마을이라고 예,
아,
예, 이곳은 예전에 바다였었습니다.
졌나요? 바다요.
예.
네.
그러다 보니까 주변에 크고 작은 습지들이 많아요.
아,
오,
그러다 보니까 또 연중 새들이 많죠.
네.
그래서 바람새 마을이라고 이름을 붙였습니다.
그렇구나. 근데 이 마을은 도대체 어떤 곳인가요?
예, 이천팔 년도에 농림수산식품부 녹색농촌 체험마을로다가 선정된 마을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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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예,
아,
네.
말씀드렸듯이 예전에 바다였기 때문에 어, 여기는 머드가 매장되어 있습니다.
네. 네. 머드.
예,
어,
아.
그래서 여름에 어, 논풀장이라고 해서 머드를 밖으로 끄집어내서 어, 재미있는 그, 그런 체험 마을로 예, 알려져 있습니다.
네. 네. 음. 뭐, 아, 아, 체험도 할 수 있고, 볼 것도 많고, 맞네요.
아. 저기 아름다운 곳을 한번 구석구석 한번 구경하고 싶은데 좀
네.
아, 그래요. 제가
안내 좀 해주시죠.
네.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예,
아, 그럼 한번
예,
예, 예, 예.
가보실까요?
한번
네.
부탁드릴게요.
가보실까요?
가시죠. 예, 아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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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뭐 역시 가을 정취가 확
아.
가을이 깃든 마을로 발길을 재촉하는 이승교 한의사와 개그맨 정현수 씨.
느껴지잖아요. 예? 가을 남자입니다. 가을 태생입니다. 그리고. <laughs>
발걸음마다 가을에 대한 이야기가 끊이질 않는다. 바람새 마을의 자랑은 드넓은 평야.
아, 예, 예, 예.
네, 들어가겠습니다.
아유, 어르신, 예.
어, 집 넓네요.
도착한 곳은 다름 아닌 위원장님의 집.
음,
어떤 사연이 있는 걸까?
네, 위원장님, 그 병중에 계신 분이 네, 지금 상황이 어떠십니까?
네. 네. 예, 아버님이시고요.
네. 아, 네.
예, 오랫동안 파킨슨병으로다가 이제 고생하셨고요.
음, 음,
네.
또 당뇨 증세도 있으십니다.
아, 네.
음, 몇 년 정도 되셨어요?
어, 한 십여 년 정도 됐죠.
아우,
예.
그래요.
음, 예, 음.
원장님, 십 년 정도 되면 이게 어느 정도라고 봐야 됩니까? 네, 네, 네.
일단은 이제 파킨슨 같은 경우는 한 오 단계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아, 그래요?
예, 그러니까 일단 사 단계, 오 단계 정도로 보이고, 물론 직접 진찰을 해봐야 되겠지만 사 단계 정도 되면 이제 그 독립적인 보행은 힘들고요.
네. 음, 네, 네. 음,
뭐 심지어는 휠체어를 타시던가 오 단계 정도 되면 이제 아예 침대에 누워 계시는 생활을 하셔야 됩니다.
아, 네. 네. 어, 네. 아, 실제로도 좀 이렇게 원장님 말씀처럼 이렇게 좀 거동이 아예 좀, 하, 네, 본인
그래서 음,
예, 뭐 방에 계신데 제가
스스로는 할, 아, 네,
음,
모시고 오실 정도로다가
네,
음, 음,
좀 보행이 좀 어려우십니다.
네. 아, 그 정도로 힘드시군요.
음,
이 정도면 한 오 단계 정도로 봐야 되나요?
사 단계 정도 이제 봐야 되겠죠. 그러니까 보통 뭐 지팡이 정도 이제 걷기 시작하신다고 하면, 지팡이 정도 짚고 걷는다라고 하면 한 사 단계.
네, 일단 봐야 되는데, 네, 네, 네. 아, 네,
예, 그래서 일단은 힘, 많이 힘들어 하시고, 이제 파킨슨이라고 하는 게 아시겠지만 떨림 증상이 있어요.
네, 음,
진전이라고 하는데 떨림 증상이 있고, 이제 보행, 보행이 느려지고, 심지어는 이제 얼굴에 웃는 모습이 사라집니다.
네, 예, 예, 예. 음, 음, 네, 음, 네, 어, 아, 네,
얼굴 표정을 짓기가 힘들어요. 그리고 이제 그 많이 이제 그, 그 말 같은 경우는 어둔해지고 것 같아요.
네.
음.
그러면은 이제 이제 직접 저희가 한번 들어가서 한번, 예, 한번 봐도 될까요?
음.
아, 그래 주시겠습니까?
네,
한번
아, 예, 그럼, 네,
네,
들어가 보시죠.
들어가세요.
네, 원장님이랑 같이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젊었을 때는 장교까지 지냈을 정도로 활기찼던 아버지.
아까 손으로 다 이렇게 해놓은 거 원장님이 다 있었잖아요.
하지만 파킨슨병은 아버지의 활력과 건강을 서서히 앗아가고 말았다. 지금은 두 다리의 근육을 쓰는 게 힘든 상황. 건강했던 시절을 뒤로하고 병마와 싸우는 중이다. 든든했던 집안의 기둥이 부쩍 쇠약해진 모습에 가족들의 마음은 아프기만 하고 옛날 사진만이 건강했던 시절을 기억하고 있다. 이제 누운 채로 하루의 대부분을 보내는 할아버지.
병마에 지친 할아버지는 자주 눈시울을 붉힌다.
어르신 안녕하세요.
아버님! 어르신 안녕하세요. 어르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지금 이렇게 좀 이 방에서 쭉 이렇게 계시군요.
예, 기거하시는 방인데요.
네. 네.
예, 거동이 불편하시니까 밖에 못 나가시고 그러시죠.
네. 아.
지금 연세가 아, 근데 정정하신데요.
예, 여든다섯이십니다.
네. 아, 근데 이렇게 얼굴만 봐서는 어, 굉장히 좀 굉장히 건강하세요.
네.
그리고 십 년 정도 됐다고요?
예.
아.
어르신 함자가 어떻게 되세요?
네.
어, 김성길,
함자가 김자, 성자, 길자, 길.
길.
네.
네.
아우, 그래 말씀은 또렷하세요.
네.
사실은 느리긴 하시지만 한번 웃어보세요.
네. 네.
웃어보세요. 어, 잘 웃으시네.
<laughs> 아, 잘 웃으시는데요?
<laughs> 네. 어르신 한 손 한번 이렇게 한번 올려보세요.
어, 네. 네.
아버지 손 이렇게 올려보세요.
어,
예.
네.
쭉 펴보세요. 음, 이게 이제 이게 고유한 이제 진전 증상이라 떨림 증상이 있으시고, 어르신 한번 그냥은 혼자 못 일어나시죠?
네.
아,
혼자서는 못 일어나시죠?
<laughs>
약간 귀도 어두우시나요? 예.
예, 지금,
네.
그럼 한번 일어나 보세요, 어르신.
예, 길을 모르겠.
혼자서.
한번 일어나 보실래요, 아버지?
네.
음.
근데 시방 배랑이 일하는 게 아니라
아, 그렇죠. 예.
네.
이게 어, 그 파킨슨 질환 중에 하나가 뭐냐면 초기인지 기동장애라고 하는데
네. 네.
한참 몸을 다스려가지고 몸을
일어설 때, 예,
음.
갖고 가지고 일어나야지 배랑이 일하는 게 못 일어나 또.
그렇습니다. 예. 그러니까 서, 선 상태도 그렇고 움직이려고 하면 상당한 시간이 걸려요.
네. 어.
그러니까 사실 어떻게 보면 근육, 뇌에서는 근육을 움직이라고 명령을 내리는데, 신호를 보내는데 근육이 잘 안 따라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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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뇌 흑질의 도파민 신경세포가 점차 소실돼 발생하는 노인성 질환으로 신경계의 만성, 진행성, 퇴행성 질환인 파킨슨병. 대부분 육십 대에 이르러 증상이 나타나기 시작한다.
예, 불 켠 거예요.
원장님, 지금 다른 분과 달리 이렇게 파킨슨병을 지금 앓고 계신 어르신은 어떤 식으로 이렇게 침을 놔야 됩니까?
예? 음. 음. 음.
예.
요거는 이제 그 파킨슨이라고 하는 거는 뇌신경과 관련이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뇌에서 신경 전달 물질인 도파민이라고 하는 게 이제 분비가, 아, 그 역할을 못해서 그러는 건데, 그러니까 신경과 신경을 정보를 전달하는데 그 기능이 떨어진 거라고 보시면 돼요.
네. 도파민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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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음, 네.
어. 그래서 뇌에서 생각은 정상적으로 하는데 명령은 내리는데 전달이 안 되는, 더딘 거죠.
네. 네. 네.
어.
아, 혹시 그 신경 조직체 그 제가 짧은 지식이지만 혹시 뉴런 뭐 이런 거랑 아, 그렇습니까?
예. 아, 뭐 정확한 말씀이세요. 어, 오, 현수 씨?
어, 네. 아, 제가 네, 알겠습니다.
어, 한의대 편입하셔도 네네.
그 뉴런이 좀 문제가 좀 있군요.
음. 예, 예.
네. 아, 근데 그 부분을 침을 통해서 조금 더 원활하게 균형을 잡아주는 역- 이렇게 하군요.
음. 이제 균형을 잡아주는 건, 예, 예, 예.
그래서 지금 머리 부분을 이게 좀 이게 어, 어떻게 보면 핵심적인 부분인 거죠.
예, 예. 예.
지금 여기가 침.
예, 예.
네.
요거는 이제 일 차적인 거고, 이거 수술,
네. 네.
아, 수술도 하셨어요. 예, 예.
수술하셨죠? 아, 벌써 만져져서 깜짝 놀랐어요.
네. 네. 아, 이게 좀 딱딱해져, 딱딱.
음. 아니, 아니, 여기가 좀,
예, 예전에 뇌출혈 수술을 받은 적이
네.
여기서, 예.
있습니다.
아,
음, 그래서 조금 침 놓기가 조금 느낌이.
음, 네.
음.
상당히 여러 군데 놓으시네요.
네.
이제 머리 부분을 침을 놨고 다음은 어느 부분을 이제 치료하나요?
음, 네. 이제 우리 경락의 시작이 임맥이라고 하는 것과 독맥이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네. 네. 동맥과 동맥.
예, 독맥이 시작하는 혈자리가 뭐냐면 그 장강이라고 하는 혈자리가 있습니다.
네. 네. 네.
근데 이제 우리 몸의 무게중심이라고 하는 게 또한 그 꼬리뼈 인근에 있고, 비행기라고 하는 게 균형을 제로서 그러니까 방향을 전환하려고 하면 꼬리가 움직여야 되잖아요.
네. 네. 네.
배도 그렇고 우리 몸이라고 하는 것도 고개가 앞으로 숙여져 있다.
아, 그렇죠. 어, 네.
그럼 이걸 바로 세우기엔 고개를 움직여야 되기도 하지만 꼬리뼈가 제자리를 잡으면 자연스럽게 회복할 수 있는 거와 같은 이론이거든요.
네. 네. 아, 네.
그래서 좀 제가 장갑을 준비했잖아요.
그래서, 예. 네.
젤도 준비를 했는데
네. 네.
어르신 호흡을 깊게 해보세요. 호흡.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해보세요.
자, 호흡.
예, 숨을 들이마시고 후 내쉬고 크게 해보세요.
깊게. 자, 들이키세요. 오, 잘하셨, 잘하셨어요.
예, 예.
계속.
수업해 주세요.
좀, 좀, 아이, 좀 충분하게 좀 해. 여유 있게.
몰라요, 몰라. 어떻게 무슨 말이지?
됐어, 됐어. 자, 호흡 깊게 하세요, 어르신. 호흡 깊게.
예, 숨을 아까처럼 깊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해보세요.
호흡. 호흡. 예, 좋아요. 들이켰다 내쉬고. 내쉬세요, 어르신. 내쉬세요. 들이켰다가 내쉬고.
후 하고 내쉬어봐요.
장강혈 마사지 삼 단계는 손가락을 넣은 상태에서 항문 근육을 통해 장강혈을 자극해주는 것이다. 아들은 아버지가 조금이라도 호전될 수 있길 간절히 기도한다.
위원장님, 근데 그 아버님이 이렇게 아프신데 어떻게 마음도 되게 안 좋아하셨을 것 같아요. 근데 마음이 어떠셨나요? 이게 아버님이 아프신 거 보면은. 네.
뭐 당연히 뭐 자식으로서 좋을 리는 없죠.
네. 네.
예, 답답하고 안타깝죠.
네. 네. 음.
예.
그래서 오늘 이렇게 침 맞은 모습 보고 또 이렇게 모습 치료하는 모습 보니까 또 기분 또 어떠세요? 네.
예, 뭐 기대를 많이 해봅니다.
네.
예, 뭐 연세가 있으시지만서도요, 건강하게 사시기를 그 자식으로서 바라는 마음이죠.
네. 좀, 음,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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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그런 것 같아요. 항상 좀 어려운 가운데서도 주위 사람들이 이렇게 좀 희망을 잃지 않는 게 또 이제 어, 또 병을 앓고 계신 분들도 같이 또 희망을 잃지 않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런 모습들을 좀 계속 보여주시면 아버님도 또 건강이 또 어, 차츰 또 회복해질 수 있지 않을까 좀 이렇게 기대를 해보고 싶네요.
예, 예.
장강혈 마사지 이후 어혈 제거와 부항 치료에 나서는 이승교 한의사. 어혈은 국소적으로 혈액순환이 정체되거나 성분이 변화된 피, 부항으로 제거해준다.
굉장히 좀 위험, 네.
순환이 느려져 검고 탁해진 피, 이렇게 어혈을 제거해주고
맑은 피가 아닌.
장강혈 부위에 약과 침의 효과가 합쳐진 약침을 놓아드린다.
추출물이죠. 네, 자, 하나의 이제 추출물을.
그리고 파킨슨병이 시작되는 머리 부분에도 직접 약침을 놓아 효과를 극대화한다. 진료를 마치고 한결 많은 동작을 소화해내는 어르신. 어렵게나마 발걸음을 옮긴다. 어르신, 열심히 치료받으셔서 건강 꼭 회복하세요.
원장님, 그러면 이게 집에서 할 수 있는 어떤 자가치료법 이런 게 없나요?
음. 그래서 일단 머리 쪽에 자극을 주는 게 중요한데 앞쪽 머리보다도 뒤쪽 머리.
네. 네. 아, 머리 쪽이요? 네, 어디, 어디, 어떻게 하면 되죠?
그래서 이 두개골이 끝나는 부위가 있어요.
네.
거기에 이제 <clears throat> 풍부라고 하는 혈자리가 있거든요.
네.
거기 자극을 많이 주시고 그 양쪽으로 움푹 만져보면 움푹 포인, 파인 데가 있어요.
음. 아, 근데, 아, 네.
거기를 이제 풍지라고 하는 혈자리인데 거기도 자꾸 자극을 주면 사실 그 많은 분들도, 그러니까 건강하신 분들도 거기를 자극을 좀 도움이 좋, 좋, 좋겠고요.
음. 네. 아, 네.
꼬리뼈 끝나는 부위, 거기에 이제 장강혈이라고 하는데 거기에 대해서도 자꾸 자극을 주시면 도움이 돼요.
네, 꼬리뼈. 네. 어, 아, 네.
아, 이건 파킨슨 환자뿐만이 아니고 일반적인 분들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
그래요.
예.
그 집에서 할 수 있는 어떤 가벼운 운동 같은 거 없을까요?
일단은 그 미국 연구에 따르면 그 동양권에서는 태극권이 그 파킨슨 질환에 있어서 상당히 효과적이라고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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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래요?
네네.
그, 저는 동작을 잘 몰라, 근데.
근데 그, 그 뜻이 뭐냐면 이 태극권이라고 하는 건 정적 운동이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어요.
네.
정적 운동.
네, 네, 네.
움직임이 없는 운동. 좀 이상하죠?
어, 뭐죠? 네.
그러니까 어떤 작은 움직임을 통해서 균형을 익혀, 익혀가는 거예요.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애들이라고 하는 게 사실은 걸음걸이를 하기 위해서는 약 이천 번 정도 넘어짐이 있다고 그러거든요.
네. 음,
근데 사실 어떻게 보면 그러한 그 걸음걸이를 다시 연습한다라는 생각으로 운동을 하시면 하루 이틀 해서 되는 게 아니고 육 개월 이상 했었을 때 상당한 퍼센테이지에서 그 개선 효과가 있다.
네. 음, 네. 네. 어, 어, 음,
그러니까 단순히 보행장애 개선뿐만이 아니고 말하는 거, 표현하는 것, 떨림 증상도 완화가 된다라고 하는 보고들이 있어요.
네. 네. 어, 네. 네.
자, 일단은
자, 아버님과 하- 어, 어떤 동작을 합니까?
여기 잘
이
네.
보세요, 어떻게 하나.
호흡을 하셔야 되잖아요.
네.
일단은 편한 자세에 호흡을 하시는데 복식호흡.
어, 편한 자세 호흡.
어르신 손을 한번 이렇게 모아보세요.
네,
이렇게, 예.
모아보시고 들이키시는 거 호흡부터.
모으시고, 네.
그리고 생각은 뭐냐, 의념이라고 그러는데 이 배에, 아랫배에 힘이 간다. 내 생각이 아랫배에 모여있다라고는 생각을 하시면서 호흡을 하시는데 들이킬 때는 한 번에, 그리고 내세, 내쉴 때는 두 번에.
내실, 내쉴 때 두 번에.
예, 그다음에 다시 들이키실 때
파킨슨병의 진행을 더디게 하고 할아버지가 새롭게 걸음마를 배울 수 있도록 파킨슨병의 효과적인 동작들을 가르쳐준다. 파킨슨병과 알츠하이머병 등의 효과적인 운동으로 입증된 태극권. 몸의 근육을 부드럽게 이완시켜주고 인지 기능을 개선해준다.
네.